우와. 여기도 나오고 있어.
어, 맞아. 거기서 잘 나오네. <laughs> 비눗방울이 예쁘다. 슈.
뿌리.
안 쏘고 싶어?
<laughs>
응?
승아, 여기 건너볼까?
어디?
여기 다리 건너보자. 이렇게.
다리, 다리. 여기, 빠지지 않게.
우와, 배다, 승아, 배.
올라가지 말래요.
어, 올라가지 말래.
배! 배다.
응, 배야. 통통통통.
물이다. 물. 앉아서.
어?
앉아서.
앉아서 볼 거야? 그래.
뭐야? 이건 말이야.
만지고 싶어? 근데 우리 들어가서 수영하면 그때 물 만질 수 있어.
안 되면 안 돼?
승아.
다음에 열고 밀어. 밀어. 열렸다.
무거워요.
우와,
여기도 의자잖아.
거기 의자인가?
나 뺐어 이거.
승아 어디 들어갔어? <laughs>
아, 다행이다.
아, 희한하다.
응, 기대고 있어. 아, 좋다. <laughs>
감기.
승아도 같이 불고 있는 거야?
하나, 둘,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봐. 빙글. 맞아, 그렇게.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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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다음에 발을 이렇게 돌려볼까? 하나, 이렇게 꼬물꼬물. 그냥 30도 넘는 것 같아.
나도 괜찮아.
어.
묻어도 괜찮아?
따뜻하지? 한 번 먼저?
응, 물 묻어도 돼. 승아 수영복이라 괜찮아.
어때? 따뜻하지, 승아야? 맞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. 돌아.
오잉?
누구예요?
<laughs>
승아, 여기 한번 가볼까?
어디야?
승아, 승아 저기 바다야.
어디야?
바다 봐봐.
아니, 승아 여기 떨어지는 곳 아니야. 여기 봐봐. 막에 있어. 안 떨어져.
<laughs> 무서웠어.
위험했어, 방금?
나 이제 내일래.
무서워?
그럼 어떻게 놀 거야?
너가 저기로 가야 돼.
아, 저기로 가자.
우리 저기로 가야 돼. 저거 봐, 이거 봐.
응, 그게 뭐야? 우와, 승아 도착했어요.
일로 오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팠어, 아팠어.
승아 출발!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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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여기 무섭지 않아?
이제 무섭지 않아?
승아, 일로 와. 아빠 손잡고 와.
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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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서 잡고.
그럼 일로 살짝 내려와. 손잡고 여기까지 내려와.
싫어. 엄마. 와, 아빠가 잡으려고 그래.
뭐래?
아빠 소리가?
아빠가 잡으려 그러는데. 우와, 승아게 빙글빙글 돌아가네.
이 수박 먹어볼까?
그래, 먹어보자. 엄마도 한 입 주세요.
냐냐냐냐냐냐냐냐냐.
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아,
승아, 저기 봐봐.
쌤, 바다 봐봐.
엄청 예쁘다.
파충류 우리
올라갈 거야. 우와, 바다다. 그렇게 하고 있어? <laughs>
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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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안아줘. 안아줘. 엄마 안아줘. 엄마 안아줘.
응,
서아, 저 동그라미 통과해보자. 동그라미 문을.
하트 이렇게 손 이렇게 올려. 됐다, 내려가자. 아빠 손잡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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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맛있어?
맛있다.
맛있어? 미역국 맛있어?
뭐야? 뭐야?
미역국이야, 미역.
미역국이야? 나 한 번 줄래?
됐어.
P
천천히 줘. 또 나오면은 그것도 많이 먹어야지.
C D E F G H I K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.
달라고 할 때만 줘.
Happy, happy, I happy. I can
승아, 야채 줄까?
A, B,
먹을래?
안 먹어, 안 먹어.
<laughs> 승아, 이건 왜 안 먹어 안 먹어 한 거야?
응, 응. 저거 줄래? 이거 줄래?
알았어.
이렇게?
여기 새우.
승아 잘 먹네.
이거 간장 묻은 거.
간장 묻은 거야? <laughs>
두두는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
너무 많이 안 해?
아, 두두는 넘어졌어. 숨어 있어. 엄마는 뭐 하고 있어?
이렇게
이렇게 누워 있어.
누웠어.
치피는 모래에서 노는 게 더 좋았어요. 모래사장에 작은 수영장도 만들었어요. 랄랄라.
나 꼭지 잘 가지?
응, 승아 껍질 잘 깐다.
야, 이건 아빠 줘. 응.
응? 우유를 거기에 다 부었어?
응.
<laughs> 비요트 먹을 사람?
저요.
<laughs>
<laughs> 비요트 먹었어요.
저요. <laughs>
비요트 혼자 먹을 사람?
승아요.
네.
승아요.
나 못 먹을 거예요.
승아는 비요트 먹고 엄마는 커피 먹을 거예요.
엄마 여기 앉아서 먹으세요.
알았습니다.
<laughs> 엄마 앉으세요.
네.
위험해요.
우와, 공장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
나 지금 대전에서 출발하고 있어. <laughs> 대전입니다. 엄마 준비 운동하고 들어오세요.
네, 알겠어요.
준비 운동하고 들어오세요.
네.
준비 운동하세요.
네.
준비 시작.
하나, 둘.
이제 들어오세요.
네.
잡으면 안 돼. 거미는 벌레를 많이 잡아먹어 있거든.
아빠한테? 예쁘다.
<laughs> 승아도 머리 감았어?
나 지금 왜 감았어?
아빠도 못 감았어.
구급대원 아저씨 도와주세요.
발가락 어떻게 나와?
나는 갑니다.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
승아 거기서 뭐해?
아빠 엄마 정리하고 있어서 승아 심심했지?
<laughs>
네.
아빠가 오래 승아야. 가자.
짱!
아이고. 그거 뭐야?
이게 껍질.
<laughs>
바다에 있었지?
비밀.
비밀.
이렇게 껍질 없다.
어? 어디 갔지?
맛있다.
아빠도 맛있어.
국수 더 줘.
나 그거 왜 보는 거야?
이거 이름 보려고.
이름 보려고?
이거 보자.
응, 보자, 보자.
없네? 없네?
또 누구 주고 싶어? 승아가 주고 싶으네. 가서 줘.
많이 먹었네. 맞네. 어, 귀리네. 아, 먹을 것을 줬어. 얌얌. 이거 먹을래? 얌얌얌.
기다려봐. 자, 아빠랑 같이 해보자.
네. 이건 여기 놓고 잘 먹어. 남은 친구들 진짜.
다른 친구 줘?
나, 수, 살, 사, 수, 사, 수, 살, 수, 사, 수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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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나요, 요, 요.